For the king!
안녕, 나는 오늘 안녕하세요. 저는
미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부터 먹방 ASMR을 담당할
Oh shit.
오늘의 첫 번째 먹방은요, 지금 꺼내볼게요.
응?
이런 씨발, 이런. 하, 오늘의 먹방은 바로 지구젤리예요. 요즘 먹방에서 빠질 수가 없는 음식이죠. 자, 그러면 먹기 전에 탄산수 한번 조져볼게요. 복숭아 맛이에요. 이건 상표 좀 가려주세요. 나중에 협찬 좀 받게. 어떻게 까는 거냐? 아, 여기 아가리가 있네. 여기 아가리가 있거든요. 이 아가리를 여기 있어요. 오리 주둥아리 같다고. 이걸 벌려.
야루?
야, 야물딱지네. 오, 형 달짝지근한디? 이건 지구가 아닌데, 이건 그냥 바다 젤리인데요. 지구 젤리가 아닌 것 같아요. 그쵸? 제가 한번 씹어볼게요. 어우. 아, 맞다. 먹방 쩝쩝 소리 내야 되는데.
나 또 더럽게 없게 생.
이게 그 달짝지근한 원인이네요. 이게 달어. 이놈은 굉장히 쫀득쫀득하네. 아유. 제가 초보 먹방러라 쩝쩝 소리가 좀 많이 미흡해요. 다시 내볼게요. 한 입에 쏙. 턱에 무리가 가네요. 아빠 돈 버는 중이다. 쉿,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. 아빤 세상이랑 싸우는 중이야. 아, 맞다. 먹방의 기초는 주변 소음이 안 들려야 되는 건데 에어컨을 꺼야겠네요.
별빛이 내린 아니.
죄송해요. 아, 근데 솔직히 너무 달아서 음료수 하나 땡기겠습니다. 이것도 상표 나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마실게요.
야, 이 십장생아.
상표는 입금 됐을 때만 나오게 할게요. 아, 이렇게 먹으면 안 되지. 아우, 어떻게 마시냐 이렇게. 자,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단데요? 아니다, 정말 맛있어요. 아, 맞다, 소리 내야 되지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ASMR 훈의 지구젤리 먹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달아서 더 먹다간 당뇨병 올 것 같아요.
얄루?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아참, 친구들 댓글에 어떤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는지 많이 남겨주세요. 아참, 또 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세요. 여러분들의 그것은 저에게 큰 기쁨이 될 거랍니다. 안녕.